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에게 죄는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게 죄입니다. 보십시오. 오늘 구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나의 오직 자랑은 십자가만이 나의 자랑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죄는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 후로 모든 행동은 오로지 자기를 위한 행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기가 기준이 되고 중심이 되어서 모든 것을 판단합니다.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것이죠. 심지어 죄는 선을 가장해서 등장하기도 합니다.
오늘 십육 절의 말씀 전체는 이십삼 절까지지만 십육 절의 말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십자가뿐이 복음뿐이 자랑할 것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의 본질이 선교나 구제나 전도나 교육 이런 것들이 교회의 본질이 아닙니다. 교회가 교회되는 것은 선교나 구제나 전도나 교육 등과는 하등 상관이 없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어떤 형식이나 규칙도 십자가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십자가는 희생과 섬김입니다. 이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 배우게 됩니다. 이 희생과 섬김이 삶으로 증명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삶 자체가 선교이고 구제이고 봉사이고 예배인 것, 예배가 되는 것이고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선교를 안 해야 된다, 구제를 안 해야 된다, 이 뜻이 아니고요. 우리가 희생과 섬김과 또 겸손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교회는 자연적으로 선교가 이루어지고 구제가 이루어지고 봉사가 이루어지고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거꾸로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보십시오. 오늘 다시 십육 절로 돌아갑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마땅히 십자가만이 우리의 자랑이 돼야 되는데 나의 자랑이 다른 것이 됩니다. 교회의 모습이나 신앙의 모습을 어떤 틀 속에 집어넣고 형식화하고 규칙화하고 엉뚱한 것을 자랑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기업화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기업화될 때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고 교회가 기업화가 되게 되면 교인 숫자를 자랑하게 됩니다.
교회가 기업화되게 되면, 비즈니스화되게 되면 교회 재정을 자랑하게 됩니다. 교회가 십자가 정신으로 운영되지 않는다면 교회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선교를 했는가, 그거를 갖고 자랑을 하게 됩니다. 이게 다 기업화되고 비즈니스 마인드로 교회를 운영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교회가 기업화되면서 유럽 교회가 쇠퇴하고 미국 교회가 쇠퇴하고 이런 비즈니스 마인드로 교회를 운영하면서 한국 교회가 쇠퇴의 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생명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기업화, 비즈니스화 하기 때문에 거기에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신이 없기 때문에 교회가 몰락한다라는 진단은 옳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까요? 교회는 은행이 아닙니다. 교회는 재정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고 희생과 겸손과 섬김으로 운영됩니다. 그래서 교회 재정을 매월 이월금 없이 교회 재정 잔고를 제로로 만드는 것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런 교회가 예수의 생명이 있는 교회입니다. 넘어갈 이월금을 이달 말 이제 다음 달로 넘어가면서 이월금이 조금 있습니까? 있다면 이것을 선교와 구제와 또 교회 행정이 필요하죠. 행정과 또 교회 교육이 필요합니다. 교육으로 섬기고 이월금 없이 하나님의 은혜만을 사모하며 이번 달을 마치는 교회. 정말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교회입니다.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사모하는 교회. 여러분, 마중물 아십니까? 마중물. 우리 옛날 시골에서는 펌프에 마중물. 아무리 이 펌프질을 해도 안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마중물을 집어넣습니다. 저희 지금 선교원의 교회에 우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 말불라 밑에 한 이게 물을 어, 닫고 여는 그, 어, 그것이 고장나고 또 까뇨, 어, 까뇨가 문제가 금이 가고 했을 때 물이 다 빠집니다. 그것을 수리하고 그 다음에 마중물을 채웁니다. 그 어떤 두 개의 우물에 하나는 육십 미터짜리 하나는 사십 미터인데 그 마중물을 채워놓습니다. 그, 그 다음에 모타가 돌아가면 물이 펄펄 납니다. 또 일 년 가는 겁니다. 쉬지 않고 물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중물을 헌신하면 아주 작아요. 마중물을 헌신하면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의 그 반석 아래서 은혜물이 계속 올라옵니다. 마르지도 않습니다. 쉬지도 않습니다. 저는 교회, 저희 교회에 있는 이 우물을 통해서 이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을 자랑합니다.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기뻐하는 공동체. 진짜 교회 아니겠습니까? 이런 교회 꿈꿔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했다. 그것이 저희의 삶과 저희 교회에 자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